아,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먼저 여러분께 고개 숙여 사죄드립니다.
이거 안 나오네.
제가 그동안 에프씨 안양의 니콜라스 카레카 선수가 팀에 큰 변화를 가져올 거라고 자신있게 말했었죠. 특히 그의 빛나는 머리에서 나오는 카리스마로 상대를 압도할 것이라고 했지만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보여드렸습니다. 그는 확실히 상대를 압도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머리로, 그것도 박치기로. 네, 바로 상대 선수에게 강력한 헤딩을 선보이며 퇴장을 당했죠. 제가 헤더에 대해서 말했던 게 이렇게 직설적으로 실현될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할만해요.
니콜라스가 더 이상 박치기로 경기를 지배하지 않도록 열심히 디엠을 보내겠습니다. 다시는 그의 대머리를 과소평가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다음번에는 그 대머리가 득점으로 반짝이길 기대하며 공약, 공약을 하나 걸겠습니다.
오.
니콜라스가 앞으로 나올 세 경기에서 득점하지 못하면 쿠사마와 함께
쿠사마와 함께.